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말씀 또 묵상하러 나오셨을 텐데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에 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이 계시기에 위로를 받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환난의 시기에 말씀으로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환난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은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 우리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다 같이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위로받고 소망을 갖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 말씀 보도록 하기 전에 내일 어, 추수감사일이죠. 예, Thanksgiving입니다. 어, 내일은 어, 가정에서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묵상하시도록 하겠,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어, 또 가족들이 있으면은 함께 또 말씀을 묵상하면은 어, 더 좋겠지요. 예, 가정에서 어, 말씀을 묵상하도록 어, 개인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생명의 삶 십일월 이십오일자 말씀입니다. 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에게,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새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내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네게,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어, 어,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해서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예, 말씀, 오늘 말씀 제목은 어, 왕에서 짐승으로 그리고 다시 왕으로. 예, 말씀 제목이 음, 의미가 있죠? 예, 재미가, 재미있죠? 왕에서 짐승으로 그리고 다시 왕으로. 예, 어떤 음, 말씀을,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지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영화를 보면은요, 만화 영화인데 만화 영화 보면요, 사람이 이렇게 짐승으로 변하고 또 다시 짐승으로, 짐승에서 사람으로 이렇게 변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오늘 본문은 마치 이제 그런 어떤 것을 이렇게 연상하게 만들어요. 다니엘이 꿈을 해석하고 나서 열두 달이 이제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언은, 그 예언은 모두 성취가 돼요. 정말 어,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느부갓네살 왕이 미치광이가 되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입니다. 꿈이 현실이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사람의 말과는 달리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은요, 바로 현실이 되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은 그저 좋은 말씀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현실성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또 성경이 아마, 아마 뭐 현실과 좀 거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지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 믿음이 부족해서 부족한 것이 그것이 문제지, 하나님 말씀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음, 이십팔 절, 아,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두 절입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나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열두 달이 지났습니다. 다니엘은 그 왕에 대한 그 연민이 있었어요. 뭐 사십 년 이상을 같이 있었으니까. 예. 왕이 하나님의 징계를 그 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꿈을 해석하죠. 해석하고서 그 이후에 권면한 것입니다. 어제 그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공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죄에서 돌이키시라고 왕에게 권면한 거예요. 그러나 왕은 꿈 해석을 들을 때에 긴장감이 있었어요. 그 긴장감과 다짐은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서 사라지면서 자신의 업적과 교만에 취해가고 있었습니다. 자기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은 기회를 놓친 것이지요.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건설한 바벨론, 세상이죠. 바벨론의 그 대단함과 그 화려함 이런 것에 도취되어 있었어요. 어느 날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왕궁의 가장 높은 곳 지붕을 거닐면서 자기 업적에 흠뻑 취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본문이 삼십 절인데 우리 삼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나 왕이 말한다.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했다. 나의 도성으로 삼았다. 내 위엄의, 위엄의 그 영광을 나타낸 것이다. 온통 무슨 말입니까? 나예요. 나, 나. 자기가 세상 가운데 딱 중심에 있고 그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교만의 극치지요.
느부갓네살이 전에 이런 고백을 했어요. 사람을 살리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행하신 이적을 그 찬양한, 찬양한다. 그렇게 찬양했어요. 그런 모습을 찾을 수가 없죠. 그렇죠? 평안한 날 지붕을 거니면서 자기 자신에게 도취되어 있던 또한 왕이 생각났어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멀리 보이는 한 여인 밧세바를 보면서 간음죄에 빠져든 다윗의, 다윗 왕의 모습과 아주 흡사합니다. 그렇죠? 이 교만한 말이 끝나기 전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삼십일 절 보면은요, 하늘에서 한번 삼십일 절 같이 읽죠. 시작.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말하노니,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이미 떠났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쫓겨나고 들짐승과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다. 먹게 될 것이다. 일곱 대가 지나서 누가 이 나라를 다스린지를 알게 될 것이다. 삼십삼 절을 보면요, 결국 왕이 어떻게 됩니까? 왕은 미쳐버려 소처럼 풀을 먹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신학자들은 실제로 느부갓네살 왕이 이런 충격으로 인해서 자신을 짐승처럼 생각하는 그 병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신병의 일종인데 수화병이라고 합니다. 이 정신병에 걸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왕복은 이제 벗겨지고 궁중에 그 가진 그 어? 산의 진물, 산의 진미 대신 풀을 먹고 있는 거예요. 풀을 먹는 그런 왕이 됐습니다. 뭐 왕도 아니죠, 이제. 예. 그런, 그런 신세가 됐던 거죠. 세상 부러울 것 없는 힘을 가진 왕에서 하루아침에 짐승 같은 그런 삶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을 완전히 심판하지는 않으셨어요. 완전히 쫓아내지는 않으셨다는 거예요. 야인 생활이죠. 왕에서 짐승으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니까 어떻게 하시나요? 삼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삼십사 절 시작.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고난의 기간, 이 고난의 기간을 겪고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바라봅니다. 하늘을 우러러 본다는 거예요. 그때 그에게 다시 총명이 돌아옵니다. 전에는 바벨론 왕궁 그 지붕에서 세상을 딱 내려다보면서 아주 기고만장했죠. 교만의 극치를 보였지만은 이젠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완전히 변한 거예요, 사람이. 전에도 물론 하나님 찬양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찬양은 그때와 전혀 다른 겁니다. 자신이 직접 체험으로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이 과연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고백하고 있죠? 삼십오 절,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분에게 사람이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다. 자기 권세가 누구에게서 왔는지를 분명히 이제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왕이었다가 하나님의 징계로 짐승같이 살았어요. 혹독한 연단을 받고 이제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 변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렇죠? 세상 왕에서 징계를 받아서 짐승처럼 살다가 다시 왕으로 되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 됐어요. 왕은 회복되고, 아니 전부 다 전보다 더 왕으로서의 위세가 더 당당해집니다. 삼십육 절에 나오는데 삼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해서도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총명과 왕으로서의 위엄, 광명이 돌아왔대요. 떠났던 신하들이 다시 돌아오고 왕으로서 다시 세움을 받고 그 위세는 전보다 더해졌다. 짐승에서 하나님의 형상, 인간으로. 그러니까 짐승 같은 그 마음에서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되찾아진 거예요. 회복되고 존엄한 왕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참 보면 드라마틱하죠? 네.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극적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만져주셨어요. 그리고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가 이 세상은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 인간은 본능적으로 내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으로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결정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본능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중심에 항상 자기가 있어요. 언제나. 초점은 자기에게 맞춰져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강력한 힘을 가진 세상 왕 느부갓네살이 보여준 인간의 실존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인간들은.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런 자기 중심의 초점을 바꾸게 하십니다. 그를 요구하십니다. 말씀으로. 바꾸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보여주셨잖아요. 아프게 하세요. 아프게 하시면서 바꾸게 하십니다. 인간의 흥망성쇠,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삶의 주권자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땅이 중심, 그러니까 땅이 중심이 아니라 하늘이 중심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 심장이 지금 뛰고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언제나 기회를 주신다. 느부갓네살에게 다니엘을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열두 달의 시간을 주셨어요. 기회를 주신 거죠. 하나님이 기다리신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갑자기 회초리를 들, 들지 않으세요. 무작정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회초리를 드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하시고 반드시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노아 홍수 때도 그러셨어요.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전에도 돌아올 기회를 주셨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만해서 엇나갈 때가 있죠. 엇나갈 때 하나님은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말씀을 주세요.
목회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돌아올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에 바로 회개하고 돌아왔다면요, 하나님을 모르는 왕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왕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일곱 대, 제가 삼 년 반이라고 말씀드렸죠. 삼 년 반이나 짐승처럼 그렇게 살면서 아주 혹독한 연단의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교만을 깨뜨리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다. 여러분에게 말씀하신다. 회초리를 우리를 나의 어떤, 어떤 점을 보시고 성령께서 불편해하신다. 회초리를 드시려고 하신다. 때리시, 때리시지, 때리지 않으시고 기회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기대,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요, 회개하고 돌아오실 수 있으시죠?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회개할 시간, 우리 주님이 주시는 회개할 시간에 우리는 돌아와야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얼마나 시간이 걸렸어요? 삼 년 반이 걸렸는데 우리는 아무리 늦어도 세 시간 반 이내는 돌아와야 돼요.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렇게 우리가 엇나가고 하나님께 교만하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게, 누구에든지 다 있어요. 그럴 때 돌아와야 됩니다. 그 시간을 주시는데 세 시간 반이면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야 아프지 않아요. 그래야 하나님한테 맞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은요, 하나님이 더 풍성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고, 낮아지게 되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아멘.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주권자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오늘 느부갓네살의 삶을 우리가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어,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어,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육백 년 전 느부갓네살 그 세상의 모든 힘을 가지고 있던 그 왕이 어떻게 짐승처럼 살고 또 어떻게 다시 왕으로 회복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시고 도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인간이 얼마나 교만한지 그것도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삶을 사는지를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을 늘 듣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하나님 말씀 때문에 살아가는 그 말씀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있고 그 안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름답게 살아간다는 것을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민감해야 돼요. 말씀을 읽는데 말씀을 또 못 알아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민감하면 알아들으, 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민감하게 해달라고. 삶의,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주님을 주권자로 고백하게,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나 중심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소서. 내 심장을 뛰게 하시는 분, 하는 것, 하는 것이, 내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한시도 잊지 않게 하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내 주권을 다 맡겨드리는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첫째 기도를 올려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제 내일이 추수감사일이죠. Thanksgiving인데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 우리 계시잖아요. 그게 얼마나 든든합니까? 또한 우리 곁에 사랑하는 가족도 주셨어요. 또 교우들도 주시고 교회를 주시고, 이런 것을 다 하나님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십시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아신다고 하셨자, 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 환난 속에서도 감사와 행복을 경험하는 이천이십 년 추수감사절이 되게 하소서. Happy Thanksgiving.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진정으로 가슴 깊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